하지만 둘은 서로 사랑하게 하며, 뭐야, 사랑하며 사랑하지 않았다. 뭐야, 이런 노래였어? 아, 불쌍한 헨젤. 불쌍한 헨젤. 불쌍한 헨젤. 그들은 서로를 사랑하며 사랑하지 않았다. 뭐야. 유서. 오늘로써 권총으로 생을 마감할 것이다. 이런 곳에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 그녀에게 받은 나무 블록들은 색깔 암호를 걸어놓은 채 공감에 넣어두었다. 하지만 이런 유치한 블록 같은 건 신경도 쓰지 않겠지. 나한테만 소중한 기억일 뿐이야. 9년 전 내전으로 그녀는 죽었지만 아직도 나를 괴롭혀야 한다. 증오의 아름다운 얼굴과 태도로 날 능욕했어. 그녀의 모든 것이 나의 그녀를 사랑한다는 사실들을 증오하게 만들. 네? 아, 힘들다. 나 색깔 나무 블록? 찾아볼까? 아, 여기 뭐 있다. 잠깐만. 밖에 뭐 있지 않았어, 여기? 문쪽에? 그래. 아, 뭐야, 아니네. 색깔 아무로 쓰여있다. 단단히 잠겨있다. 지금 열 수 없는 것 같다. 다른 데도 봅시다. 아, 어서 책갈피, 책갈피. 맞다, 책갈피. 책갈피! 비개, 도개피! 갑시다. 오! 뭐야? 화려한 석재 십자가 있다. 본순의 몸 부분이 상당히 호화스럽다. 호화스럽다. 손도끼가 있다. 오! Yes! 네? 저게 뭐죠? 아니! 나는 이걸 바란 게 아닌데. 네? 저는 이걸 바란 게 아닌데요. <laughs> 뭐지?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무서워. 무섭대스. 뭐야? 헐. 화려한 커튼이다. 아! 블록을 맞출 수 있는 목각 퍼즐이다. 난 또 진짜인 줄 알았네. 뭐지, 이거? 손, 칼, 눈, 가, 마, 평. 물은 손에는 칼이 쥐어지고 어지러운 눈은 가려지지 않는데 왜 너희 마음은 평정치 못하느냐. 작은 프레스기가 있다. 네? 프레스기가 뭐야? 이걸 어떻게 하지? 지금은 이걸 맞출 수 있는 건 아닌가 봐요. 프레슬기. 눈에는, 아, 손에는 칼.
좋아. 프레스기 허치개수도 아니고. 좋아, 3층입니다. 오, 달. 어? 어? 자세히 보니 틈새가 약간 벌어져 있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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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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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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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예? 아니, 내가 여기에 뭘 했죠? 자, 생각해봅시다, 여러분들. 생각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에 들어갔는데, 글쎄요, 저는 이상한 손을 보았고, 다가가는데 스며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니 갑자기 폭 나가면서 제가 뭔가 주머니에 뭔가가 들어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게 뭐지? 환술인가? 카드를 얻었다. 오, 깜짝, 우와, 이뻐. 헐. 뭔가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화질이 매우 구지지만 이뻐. 여자는 다 이쁜 법이지. 전쟁이 끝난 후 상당수의 마을 사람들이 죽고 마을은 황폐해져만 갔다. 그때부터였던가 마을의 개현상이 일어나기 위해 시작한 것은 우리 중에 여자가 어떠한 영적인 힘을 가진 귀신이 있다고 말했지만 난 그녀가 거짓말을 치고 있다 믿었다. 이런 곳에서 사는 것은 괴롭다 신경이 예민해져가고 있어 운 좋게 권총을 구할 수 있었다. 9년 전 내전의 요충지였던 이 수도원 역시 무기가 남아있어는 이순의 권총이 있다고 들었네요. 재미없는데 그냥 게임 진행하면 안 되나? 난 재미있는데. 난 재미있는데. 미안해. 자, 우선 봐볼까? 어둡고 어두운 척 하자고요. 재밌는데? 이거 부수자. 도끼 있지 않나? 자, 여기서 이거 부수자고요. 으아!
쇠파이프. 자, 유용하게 두드립시다. 모두 이렇게 소심해짐. 조까. 무슨! 뭐 안되잖아. 설마 이거를? 저 쇠파이프 같은 거 찾았는데 이걸 어떻게든 열어보도록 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잘 안되는걸? 그치, 문턱에서 문사를 잘 들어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떡하지? 아, 옆방에 프레스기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두껍지만 않으면 구부러뜨릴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죄송하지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눈나나 눈나나 저라따따라빠. 아, 굳이 이쪽으로 안 가도 되잖아. 허, 나 바람의 나라 같아. 휘두르면서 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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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
92 전사가 도사님 구함.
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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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
니말 내건 보임? 목도 돌려줘. 다 고쳐줘. 동동 주줘.
죄송합니다. 쇠파이프를 고정시켰다. 뭔 소리, 뭔 소리. 끝이 살짝 눌러졌다. 됐다. 뭐 됐나 보자. 아, 근데 여기 무서워. 여기 이 여자가 아직 존재가 확실하지 않은데. 저 쇠파이프를 구부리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호! 야, 걔 아니야, 그 여자? 말을 걸지 않는다. 말아, 이년, 아, 아닙니다. 어? 얘 걔 아니야? 아까 그 맨 처음 만났던 그 애? 자, 우선 저장. 오, 깜짝아.
아저씨?
뭐야?
아까 숲에서 본 그 아저씨 맞죠? 마을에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너 아까 숲에서 봤던 집에 안 가고 뭐했니?
응? 응? 아저씨야말로 여기 웬일이신데요?
내 질문에 먼저 답해, 쌍년아! 내가 먼저 물어봤으니 먼저 대답해! 난 상하관계에 있다. 난 어른, 넌 학생. 내가 더 강하다. 넌 대체 여기 왜 있는 거니? 이것은 뭔가 이상해. 뭔가 차가운 기운이. 여자의 혼자 있기는 위험할지도 몰라.
도대체 뭐가 위험하고 이상하다는 건지? 제가 제 집에 있다는 게
그렇게 이상. 네가 네 집에 있는데 왜 다리가 왜 그래? 어? 집이라니 혹시 카덴스 그런 건가? 노숙자들 같은 경우엔 이런 폐가에서 사는 경우도 많으니 이렇게 어두운 곳에 혼자 있으면 무섭지도 않아?
다른 것보단 이곳이 더 안전해요. 뭐가 안 믿겨지는 표정인데 뭐 됐고? 저도 도와주세요. 발이 끼인 것 같아요. 바닥이 무너져서 나무 판자 사이에 발목이 끼었어요.
잠깐만, 그렇다면 내가 2층에 밑에서 가서 천장을 보면 네 발바닥만 보인다 이 말이니? 아, 쓰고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다. 어쨌든 꽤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그때 동안 아저씨랑 얘기 좀 할까? 내가 이것저것 궁금한 게 좀 많아서 말이야. 대체 왜 다친 거니?
아까 숲에 나갔다 들어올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원래 밖은 위험해서 나가면 안 되는데 답답해서 어쨌든 숲에 갔다 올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괴물 같은 게 튀어나와서 도망치다가 넘어져 버렸어. 아, 제가 숲에 갔다는 것은 마리암에게 개발하지 마요.
마리암이 누구니?
마리암은 엄마의 언니예요.
아,
할머니? 아니는 아니고 고모? 아니 이모? 아저씨가 원한다면 마리암을 만나게 해줄게요.
이모인데 참 반말을 하는구나.
아저씨가 귀신 같은 거 본다고 하셨잖아요. 마리암도 매일 귀신 이야기를 해요. 아마 아저씨를 만나면 기뻐할 거예요.
다 됐다. 이제 발이 완전히 빠져버렸어. 빠졌어. 나무 조각들은 다 치우고. 많이 아프지는 않지? 걸을 수 있겠어?
당연하죠.
저서 씩씩하네.
맞아, 내 이름은 틸린이에요.
오.
마리암은 다른 아저씨들은 모두 틸린이라고 부르지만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나르작이야.
그렇군요. 와, 아이작, 나르작, 아작아작 아닙니다.
어제는 지금 길을 잃은 참이라 무작정 위층으로 올라가고 있었어.
제가 완전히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안내해드릴 수 있어요. 저도 빨리 마리암을 만나고 싶으니까 도와드릴게요. 마리암이랑 사람들은 모두 꼭대기층에 살아요.
어, 그래?
앞으로 2층만 올라가면 될 거예요.
그래. 이중 삼각 달리기. 허허허허허 꼬리! 1등은 찹쌀떡입니다.
아저씨,
죄송합니다. 자, 이제 올라가 볼까? 쇠파이프보다 도끼보다 더 강력한 거? 그것은 사랑이다! 러브! 죄송합니다. 엘리베이터다. 뭐지? 여기 뭐 있었나, 여기? 더 이상 들어갈 필요는 없다. 정원이라.
정장원.
뭐지 이거? 안쪽에서 무언가 소리가 났는데 이걸 열어볼 수 있겠어?
딱히 별거 없을 것 같은데. 괜찮지만 열어드릴게요.
뭐야, 자기의 경동맥을 짚고 있어. 씨바! 개멋있다. 나도 저런 거 짚어봐야지. 목에서 심장이 뛰어.
색만 볼 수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말이야.
귀찮다라니 너무한걸. 작은 블록들이 있다. 블록 3개를 얻었다. 아, 좋아. 이걸로 그거 하는구나. 퍼즐 좋아. 누누난나.
이 방은 좀 무서워요.
그래, 그럼 이쪽 가자. 됐어. 힌트가 이거지. 손, 칼, 눈, 가, 마, 평. 손, 칼, 문마, 마칼, 마평. Yes. 하트 모양의 불. 아래 칸, 마음은 평온, 중앙 칸. 좋아. 책 모양. 눈은 편안해야 돼. 맨 위 칸. 좋아. 호! 탄소야, 뭐야, 샷건 아니야?
오, 씨발, 뭐 샷건, 뭐 샷건이! 지코님? 지코님 옆방에 계신가? 죄송합니다. 뭐지? 아까 분명히 샷건 소리가 들렸어. 이 방은 불길한 기운이 감도는군. 틸린, 이 방은 나 혼자 들어갈게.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네.
헐, 안녕히 계세요. 아직 나가기 이르다, 젠장. 아까 내가 쏜다잖아. 헐, 권총부터 개타고? 권총이 놓여져 있다. 이 남자가 쏜 것일까? 딱 한 발 남았군. 일단 피를 닦아내야 할 것 같다. 피를 닦을 만한 게 바로 얘 똥구멍에 있는 팬티지. 이걸로 닦자. 어? 전쟁이 군하는 상당수의 마을 사람들이 죽고 마을은 황폐해져만 갔다. 그때부터였던가 마을에 견성이 일어났던 거. 똑같은 거네. 이봐, 괜찮아? 부디 좋은 곳에 가시기를. 후! <laughs> 야! <laughs> 뭐야! 씨발, 개놀랐네! <laughs> 야, 이 버그다, 씨발. <laughs> 야, <laughs> 버그다다. 뒤로 갑시다. 좋아. <laughs> 피를 닦아야 돼. 피를 닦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안 돼! <laughs> 안 돼! 아, 진짜 존나 싫다, 진짜. 아, 나, 미친놈의 저기 경공술. 저기 가면 안 돼, 저기 가면. 자, 그래서 총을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닦을 만한 게 주변에 없는 것 같은데. 되네? 됐다. 네, 총을 들고 있으니까, 이제 가보자고. 아, 이 총으로 설마? 아, 총에, 아, 이걸 닦아내야 되는구나. 닦아낼 만한 게 이, 치는 거 좋아하는? 응, 그림책은 좋아요. 나도 그림책은 말이다. 성인이 되어서 좋지. 아빠는 말, 아니, 아저씨는 말이다. <laughs> 아니란다. 아, 그래. 야, 근데 이거 닦을 수 있어, 이거? 화려한 커튼이다. 안 닦아져.
나가볼까, 여기? 오씨, 뭔 소리야. 돌로 된 분수대 있다. 뭐 안 닦여진 것 같아, 이거. 이거 어디다 닦지? 시체 옆에 천 같은 게 있었어요. 네? 아닌데, 이거 어디다 닦아? 시체 옆에 천이 있었다고요? 분명히 여기선 아닙니다. 여기 뭔가 여기 어딘가 닦을 만한 게 있을 겁니다. 이쪽은 아니라고요. 어? 아, 설마 이 엑스비전? 엑스비전! 좋아. 그래, 이것도 사용할 수 있잖아? 깜빡했군. 크크크. 가보자. 야, 이거 좀 짝자. 흑! 좀 무섭네, 여기. 여기? 엘리베이터도 안 되잖아. 안 돼, 뭐야? <laughs> 뭐 버그인가, 이거? 닦고 나와야 되나, 이거? 아닌데? 이거 닦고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저장됐잖아. 이거 어떡해? 아, 지금 오른쪽에 뭐 비었네. 저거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쵸? 지금 3층인데, 뭔가, 얘도 여자 옷에다가 하고 싶어. 아, 닦고 싶어. 다른 데가 과연 어디 있을까요? 하고 싶어가 아니고 닦고 싶습니다. 저도 이 총을. 분수대 오른쪽에 뭔가 있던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없습니다. 똑같다고요? 있네? 아니네? 아니네? 아니잖아요. 오래돼서 관리라는 것 같다. 화원의 아이템이 두 개라고? 여기서 내가 얻은 게 풀들이 무성히 자라있다. 그것뿐이다. 당연하게도 모르는 소리 않는다. 뭐지? 별로, 아, 있네! 별로 쓰고 싶진 않지만 필요 닦고 아! 좋아! 좋아! 됐다!
됐다. 돼버렸다.
저 감사합니다. 물총에 겨누었다.
치크. 아주 강물 나왔다. 내 총보다 강력한 건 바로 사랑이다. 탕!
예인병. 위험할지도 모르니 멀리 떨어져 있어.
앙! 제대로 쓸 수 있을런지 키키.
오빠 군대 다녀왔다. 이빨도 무사하다고.
우선 말하세요. 기도문을 외우고는 노래를 불러주세니까. <laughs>
형님이!
어르신! 놀리지 말라면서! 어쨌든 샤테스!
그래. 문이 열렸다. 위층으로 올라올 수 있게 되었군. 물건들은 모두 버리겠어.
탕탕 칙칙.
점점 무서워지는군요.
채. 십자가잖아. 내 동생 다르샤에게. 다르시아, 떠날 때는 떠나야겠지만 이 편지를 받아두렴. 이렇게 어린아이 혼자 남겨두고 떠나다니 매정한 내 동생. 하지만 나의 상황을 잘 알기에 너를 버리고 간 너에게 인륜이 없다고는 할 수 없구나. 남편 일이 그렇게 돼서 얼마나 상심이 클지, 결혼을 하지 않은 나에게는 얼마나 큰 괴로움일지 짐작이 가지 않는구나. 요즘 기도를 드려도 마음이 안정되지 않아. 나의 힘 역시 그녀의 힘에 못 미치는 걸까. 프라로랑 나랑 너 셋이서 예전에는 다 같이 잘 놀았는데 이제는 그럴 일도 없을 거야. 전쟁의 모든 것이 앗아가 버렸어. 그저 전쟁 중에 태어난 이 아이만이 불행할 뿐이야. 이 아이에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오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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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골이 뭔가 있군요. 동생한테 보내는 편지라. 그러고 보니 가자 걱정이 되네.
아저씨 왜 그러세요? 뭔가 표정이...
아, 역시 표정이 부스러졌나? 너한테는 동생이 있다. 동생 이름은 카작. 그 아이가 걱정돼서 잠깐 딴 생각을 했어.
아저씨 참 걱정이 많아. 동생은 몇 살이야? 나보다 어린가? 귀엽겠다.
너랑 동갑이야. 결혼할래? 그럼 내가 너의 형수님, 아닌데? 아, 친구가 좀 애매하구나. 귀엽다니, 네 나이는 두 배는 될 거야. 18살이야.
해, 18살이면 성인 아닌가? 그런데 걱정이래요? 뭐라고 하지? 그 팔불출?
하하, 그런 건 아니고 좀 사정이 있어. 말하긴 싫구나. 그 아이는 조금 아프거든. 그런 이유가 아니라도 뭐랄까, 나는 지금 형보다 부모의 마음이랄까. 그 아이는 언제나 자꾸 여리게만 보이지.
많이 아픈 거예요?
4년 전 사고로 인해 말을 잃었어. 물에 빠진 뒤로 쇼크를 얻었는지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지만 나는 함묵증이라고 생각해. 실어증이랑 비슷한 병이지만 차이가 있다면 말을 못하는 게 아니라 말을 안 하는 점이랄까. 그래, 나는 느낌일 뿐이지만 그 애는 일부러 나를 피하는 것 같아. 어쨌든 몸이라기보단 다른 쪽의 병이랄까. 하하, 넌 어려서 잘 모르겠구나. 넌 미안하게 생각해.
아, 이렇게 말이 많아 병신
홍기간 새끼야. 그 때문이 아니라도 나를 원망하고 있겠지만 말이야.
뭔 개소리야.
존나 말 많네 진짜. 낡은 서랍병이다. 성경책이 있다. 이걸로 아이작의 부모님의 얼굴에 의자가 있다. 야, 근데 의자 뒤에 서 있으니까 무섭다. <laughs> 야, 의자 뒤에 이렇게 서 있으니까 되게 무섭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뭔가 호러 막 영화 포스터 같아. 묘한 기운이 흐른다. 낡은 서랍장이다. 커다란 옷장이다. 양말과 손수건이 삐져나와 있다. 야, 이걸로 갈아 신을래?
치즈네? 먹을 수도 없는 것 같아.
딱 저 얼굴에 곰팡이 핀 새끼야. 아닙니다.
치즈네?
난 또 최고 내려봤어요. 풍경사진 있는 액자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뭐 있다고 하는데, 뭐야? 밑에 뭐 떨어, 우선 가보자고요. 철조망과 나무 조각들이 엉켜있다. 이 상태로 들어가는 건 힘들 것 같군. 헐, 뭐야? 안쪽으로 희미하게 식탁과 음식들이 보인다. 헐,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 아, 뭐야. 건드리기만 해도 부서질 듯한 상자다. 뭐야, 왜 이렇게 속에 빈 항아리가 있다. 뭔 소리야? 부지깽이가 있다. 튼튼해 보이네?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싸, 부지깽이. 뭔 소리야? 화덕 안에는 먼지 쌓인 잿더미가 가득 쌓여있다. 아, 부엌에서 2개 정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사과가 담긴 상자이다. 이 안 속았어, 사과가?
사과!
설마 먹을 거야?
숙녀한테 그런 말을? 빨리 사과하세요!
아, 완전히 상해버린 사과다.
사과!
아, 보통 이런 통 안에는 피클이 잔뜩 들어있지 않나요? 야채는 싫은데. 뭐 생긴 거와 무슨 진짜 미국 애니메이션 주인공처럼 생겼네. 선반에 작은 접시들이 있다. 상한 고기들이 걸려있다. 송이 빈 항아리들이 있다. 화덕이 있다. 꿀이 있다. 아니, 이렇게 왜 주방이 있는 거지?
그런 것도 몰라요? 솥에 있는 찌꺼기를 긁어내는 거예요. 역시 사람들은 이런 것도 잘 모르는 건가?
꿀을 얻었다. 아싸, 꿀이다. 꿀잼. 이제 무언가를 긁어낼 수 있을 것이다. 너의 속을 긁어내서 바가지를 긁어낼 거야. 속을 긁을 수 있다. 들어가진다. 헐, 뭐야? 역시 서랍장이 있다. 여기서 3개를 얻을 수 있네요. 뭐야? 비밀번호? 아니, 비누?
비누다!
이곳에서는 언제나 비누가 부족했어요. 부지깽이로 물속에 물체를 건져올 수... 뭐야. 안쪽에 무언가 희미한 천조각이 보인다. 꺼내봐야겠어. 그런데 이것 좀 이상한 게 나올지도 모르니까. 달린? 틸린? 눈 감고 있을래?
네, 알았어요. 어머, 무슨 짓이에요?
미안해.
에이, 장난꾸러기.
죄송합니다. 부지깽이로 물을 쏘고 저어보았다. 이상한 건, 이상한 건. 에이. 죄송합니다. 셔츠다. 주머니에 작은 열쇠가 꽂혀져 있다. 작은 열쇠 얻었다. Yes. 죄송. 비누가 들어있고, 이걸 얻었고, 여기서도 야, 나가자. 다 얻은 것 같아. 자, 이제 뭔가 긁어낼 수 있고, 여기서도 뭐 다 한 것 같기도 하고.
뭘 할 수 있을까? 의자가 있다. 묘한 기분이. 뭘 할 수 있지, 여기서? 치즈를 긁어낼 수도 없고. 양발과 손수건. 그물이 된 접시, 낡은 서랍장, 십자가. 근데 이 S는 이제 안 쓸 것 같아요, 이제. 그쵸. 이제 이걸 안 쓸 것 같은데, 이거? 화덕. 화덕 안에는 뭐 먼지 쌓인 잿더미. 솥이 있다. 꿀이 있었던 자리, 하지만 지금은 없다. S는 섹시의 S! 죄송합니다. 어? 아이, 깜짝아. 이벤트인 줄 알았잖아. 더 이상 없어요. 여기서 비밀번호가 있는데, 비밀번호 힌트가 아직 없어요. 뭐지? 비밀번호에 힌트가 있는 것 같은데, 비밀번호가 없넹. 조금만 것 같습니다. 안쪽이 희미하게, 안쪽이 희미하게. 철조망과 나무 조각 쓰이지만 이 상태로 못 들어간다. 나무 판자들이 문 옆에 길에 서 있다. 어? 물구만한 게 필요할 것 같다. 물구만한 게? 물구만한 게 뭐가 필요할까? 뭐가 있을까? 물구만한 게 뭐가 있지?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무서운 공포영화 같아. 아유. 비누로 뭐 할 수 있는 거야? 네, 비누예요. 비누로 뭐 할 수 있는 거야? 성경책에 다시 둘러볼까? 접시. 그죠? 손수건은 안 먹어집니다. 십자가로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S 눌렀는데 뭐 안 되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는데 방 안에서 움직이는 건 이게 끝이에요. S 뭐 나온다고 느낌이 떴잖아요. 이거는 뭐 말할 수 있는 거 막 뜨는 거야, 이렇게. 나니? 몰랐죠? 병신들. 역시 이래서 시청자들이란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는 척인. 좋아. 톱이잖아, 톱. 이걸 하자. 헐, 뭐야, 열렸잖아, 그냥. 심플한 디자인의 탁상이다. 자, 4층이고. 뭐야? 비밀번호다. 장난해? 뭔 2020년 글자야, 뭐야? 어!
오, 뭐야. 역한 냄새가 난다. 상한 음식이다. 풀들이 무성히 자라있다. 화려한 촛대다. 책상 아래 무언가 굴곡이 느껴진다. 아, 비누를 사용해서 거품을 냈다. 꿀을 사용해 먼지를 긁어냈다. 와우. 잠깐만. 아, 이게 그거구나. 아까 그거. 좋아. 건니페이퍼. 완벽한 건니페이퍼였어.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해보려 한번 해보세요. 유튜브 구독 갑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의 추천을 듣겠습니다. 야.